오늘 말씀 제목은 가라지가 있어야 곡식이 자란다입니다. 공존과 수용의 신비에 대하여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여러분, 가라지는 우리 삶에 꼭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가라지는 방해불처럼 보입니다. 불필요하고 제거해야 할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묻고 싶습니다. 가라지가 정말 없어야 곡식이 잘 자랄까요? 혹시 가라지가 있어서 곡식이 더 깊이 뿌리 내리는 건 아닐까요? 그대로 두라, 주인이 말합니다. 좋고 나쁨을 따지지 말고 있는 그대로 머물러라. 이것이 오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주인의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만두라. 이건 악을 방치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판단하는 마음을 멈추라는 초대의 말씀입니다. 곡식이던 가라지던 그 자리에 존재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을 판단하려 드는 순간 우리는 세상을 찢고 사람을 잘라냅니다. 분별은 곧 집착이 되고 집착은 고통의 씨앗이 되는 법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하게 됩니다. 가라지는 누구에게 가라지인가? 우리는 쉽게 나눕니다. 이 사람은 좋은 사람, 저 사람은 나쁜 사람. 이것은 진리이고 저것은 오류이다 라는 말을 종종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기준은 누가 만든 것일까요? 혹시 내가 곡식이라 믿는 그 자부심이 가장 깊은 가라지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우리가 외면했던 가라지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숨겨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삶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곡식만 있는 밭을 꿈꾸지만 실제 삶은 늘 가라지와 함께 하는 삶입니다. 가라지는 단지 불순물이 아니라 우리를 자라게 하는 그림자입니다. 그것을 억지로 뽑으려 하면 내 안에 생명까지 함께 흔들릴 수 있습니다. 진짜 지혜는 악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악과 함께 자라면서도 선을 지키는 힘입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의 결론입니다. 천국은 가라지를 품는 밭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로 완벽한 세상이 아니라 가라지와 곡식이 함께 자라는 세상 안에서 천국이 시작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분리의 공간이 아니라 공존과 기다림의 밭입니다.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오늘도 내 안의 곡식을 잘 자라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내 삶 속 가라지를 미워하지 않고 그 안에서 자라나는 곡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별하고 판단하려는 마음 대신에 기다리고 품을 줄 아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가라지와 함께 자라는 그 밭에서 나의 존재가 더욱 깊어지고 진리가 나를 더욱 자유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